민우야, 우두두가 아니야, 음료수야.
우두두.
아, 아빠 땀 봐. 민우야,
어? 이게 뭐야?
왜 이렇게 더워? 어?
이게, 이거.
자, 어어.
응.
방아깨비가 형아가 다 잡았는데 지우야 여기 있는지 없는 것 같은데?
네. 아니야, 있어.
있어?
응? 어? 이게 뭐지?
풀이야, 풀.
왜?
어. 지우야, 이제 그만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오늘은?
싫어.
많이 잡았는데 오늘은? 지우야, 우리 강아지 풀 갖다가 재밌게 놀아볼까?
더 잡을 거야. 응? 간지럽히기는, 아, 강아지 풀을 간지럽히면 엄청 간지럽.
자, 민우야, 아빠가 마술 보여줄게. 민우야, 잘 봐. 민우야, 잘 봐. 민우야, 한 번만 봐줘. 민우야, 민우야, 봐봐, 봐봐, 봐봐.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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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나도 올라가는데?
<laughs> 신기하지, 지우야?
봐봐. 나도 해.
그래?
잠깐만, 봐봐. 나도, 나도, 나도.
민우도?
우자다, 우자다, 우자다.
어? 마술 부리는 거야?
아빠 일로 와봐.
어, 왜, 왜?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좀 아빠가 또 해줄게, 민우야.
다시.
아빠가 또 해줄게, 줘봐. 왜, 똥이다, 똥. 이거 똥 아니야, 똥?
응? 민우가 밟았어.
응. 밟았어? 자, 내려갑니다. 자, 내려갑니다.
이거 어기 똥 있어요.
내려갑니다.
어기 똥.
쑥. 자, 떨어집니다. 슈. 자, 어우. 자, 올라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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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갑니다.
가게.
민우 갈까?
우리디다, 우디디다, 우디디다, 우디디다.
아, 무서워. 민우야, 요런 거로는 청소를 할 수도 있어요.
열심히 찾아봐도 아빠 우두두, 우두두.
이렇게요. 우쭈쭈? 우쭈쭈가 뭐예요?
우두두.